와메.
수술, 음, 이렇게 수술하면 되네.
아이고, 그렇지. 오늘은 야채 전을 해보겠어. 처음에 얇게 썰어야 나중에 좀 두껍더라도 괜찮아. 이렇게 채 썰 때는 이렇게 나란히 해줘야. 채도 잘 썰어야 못한 것이 뭐가 있어? 우와, 양이 많다요.
아니, 좀 진미채를 좀 넣을까?
아, 원래 진미채를 저기 하긴 해.
응.
진미채를 좀 불려. 어제 대파 막 다듬었잖아. 맵더라. 엄청 매웠어 나. 네가 맵다는 것이 실감났어. 이거에 엄청 매워. 맛있을 것 같아서 내가 대파를 좀 많이 넣으려고 해. 요 대파가 한몫 하겠어.
아우, 매워.
매워.
우와.
대파 썼는데 눈물 났어. 예? 계란을 한 다섯 개만 넣을까? 그냥 요놈만 하고. 음메, 요 지지면은 다 먹겠다마는 통이 부족해.
와.
큰 놈에다 해야 쓰겠다.
이래, 이러니까 식당인이 한 것 같지.
음, 아니 하나씩 두 개씩 썰다 보니까 그렇게 되구냐. 진미채 탈색한 거 있고 안, 탈색 안 한 거 있는데 이거는 국산이라고 하더라. 탈색을 안 한 진미채래. 비싸. 새운 줄 알겠다. 잘못 알면.
음.
음, 음. 양이 많은 게 두 통이 등장해야 되네. 통이 적은 게 큰 통에다 부어놔.
이렇게?
음, 음. 장갑을 끼고 그걸 좀 섞어줘. 섞어주면 나중에 전 부칠 때 골고루 되겠지? 막 뭐 반죽할 때 섞는 거보다. 털털털털 털어. 두 손으로 하면 더 좋아. 음, 이렇게 섞어지게.
아, 매워서 못하겠다.
그래? 그만 놔둬 이제. <laughs> 아니, <laughs> 아까 반죽 버무리면서 대파가 들어간 거야, 그.
반지? 어떻게 이게 딱 깨져 있어?
야, 그 건강 반지다, 건강 반지. <laughs> 샘난다. <laughs> 몇 개야?
뭐야, 이거? 셀 수가 없어.
음반지. <laughs>
셀 수가 없어.
뭐야? <laughs> 너는 완벽한 인생이다, 그거. 우정반지, 결혼반지, 약혼반지.
대파가 크니까 내 두꺼운 손가락에도 걸리네.
<laughs> 그걸 노리고 그렇게 비빈 거지.
이거 찍으려고 비비라고 했구만.
그게. 부침가루, 튀김가루 이렇게 세 개만 풀어. 오징어, 물오징어.
부침가루, 튀김가루는 얼만큼 넣어야 되지?
종이컵으로 한 컵씩 넣어봐. 물을 두 컵 넣고 젖어 보고 더 넣으면 될게.
튀김가루,
대충 짐작 잡으면 되지.
부침가루, 부침가루,
밥 먹으러 오시죠. 그거, 그거 박스를 좀 말려.
찬물.
아직 안 됐지. 그 또 저기 거기다 갖고 가던 누가 갖고 가던 새로.
응, 그래서.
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?
어? 아니야. 그 정도는 해야지. 근데 물를수록 전은 맛있더라.
물이 막 있는데?
어, 원래 있어야 돼. 그러면 부침가루를 반컵만 더 넣어볼래? 세 개만 넣고. 저 간장에 찍어 먹을 건게.
응.
그래서 원래 막 조미료 넣겠지만 육수 넣으면 맛있지.
마법의 기구나?
튀김 되듯이 하면은 불을 좀 줄여주면 돼. 아이고. 야, 그거 찍고 있으니까 더 서툴어진다. 약간 잘했는데. 또 아까 늦었다. 이렇게 국물이 올라오면 속의 것이 안 익었다는 소리야요. 여기 거 다 써도
음, 딱 맛있어 보이는데?
이렇게 물이 안 올라온 게 이제 칼라만 보고 이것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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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보면 돼. 이렇게 하면은 넣으면 되잖아 처음에. 이제 여기 다 됐으니까.
국물을 나중에 해서
음, 음. 모양새를 잡아줘야지.
보면 쉬운데 못해.
음, 음. 직접 확인해. 와메 잘 한다고 했는데 <laughs> 탈 만큼 탔거든 지금 요 색깔은.
응.
아, 근데 안 된다 야. 내 맘, 마음하고 틀리네. 에이, 엄마 실력이.
나는 만족해.
<laughs> 그냥 반죽 조금만 발라놓자.
수술이 됐네.
음, 아이고.
음, 이렇게 수술하면 되네.
그렇지. 위에다가 반죽을 더 하잖아. 계란말이 할 때도. 이러면 꼬들꼬들 더.
이렇게?
음, 음.
응. 됐나?
요요, 딱 맛있지.
와. 응.
이걸로 주주려고 하면 안 되고, 이거를 이렇게 해서 접시에다 딱 놔, 감쪽같이. 그러면 안 깨잖아.
응.
응, 이렇게. 이게 노고야. 이렇게 딱 놓으면 돼. 아니면 그대로 이제 가위질 피자처럼 해보면 되고.
응.